지하철역을 도보 1, 2분으로 가는 신축 새 아파트, 심지어 1군 브랜드 대단지의 장기 전세 민간임대 물건인데요. 더 좋은 건 정부에서 운영하는 공공임대가 아니기에 내가 일단 찜해놓고 월세를 다시 주는 소액 투자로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. 여기에 허그 보증을 통해 내가 낸 보증금을 100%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 있고 소득과 무관하게 신용만 문제없다면 보증금 대출도 80%까지 나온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또한 최장 10년간 이사 걱정이나 세금 부담 없이 마음 편히 거주하다가 월세를 놓았다가 분양 전환 옵션을 선택할 수 있다는 매력까지 지닌 물건입니다. 다만 이제 시작한 지 일주일인데 거의 모든 물량이 다 나가버리고 오늘 기준 10채 정도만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이 아쉬운데요. 아무래도 서울을 30분 정도로 갈 수 있는 수도권이라는 부분과 근래에 보기 드문 착한 가격 1억 후반대라는 것 때문에 바로 마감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전세 가격표까지 보고 마칠 텐데요. 결론적으로 저층과 고층 가격 차이가 거의 없어 빨리 오시는 분이 비슷한 금액으로도 더 나은 세대를 가져갈 수 있다입니다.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어차피 금방 끝날 이번 현장 외에도 수도권에서 불시에 발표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물건들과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. 아파트 이름은 더샵 아르테이고 인천 주안 10구역에서 주택정비 사업으로 진행되었던 단지인데요. 29층 10개 동 1146세대로 한창 입주가 되고 있는 완전 신축이며 이 중 58세대가 민간임대 장기 전세로 풀린 상태입니다. 지난주에 처음 시작된 현장으로 이제 일주일 차가 되었지만 58세대가 거의 다 계약되고 10채 정도만 남아있다는 게 안타까운 점인데요. 브랜드와 입지, 만만한 임대 가격에다가 투자로도 가능한 물건이다 보니 이번 주말 전후로 마감 카운트다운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여타 다른 민간 임대 현장들과 달리 임대 종료 후에는 분양 전환 우선권 옵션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것 때문인데요. 그래서 지금 당장 내 집 마련은 부담스럽고 오랜 기간 마음 편히 거주할 집 한 채 찾는 분들이나 소액으로 월세 투자를 고려하는 분들에게는 최적화된 물건이 되었습니다. 주변에서 실로 오랜만에 선보이는 새집이라는 차별성과 더샵이라는 브랜드, 그리고 1000세대가 넘는 대단지라는 매력까지 있어서 차후 시세 차익을 바라보는 투자로도 접근해 볼 수 있는데요. 그게 가능한 이유가 아파트 자체적인 장점은 물론 풍부한 인프라를 코앞에 둔 초초초 역세권이라는 강점이 있기 때문입니다. 우선 인천 2호선 석바위 시장역 도보 1, 2분의 초역세권 위치이고 인천대로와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해 수도권 및 전국으로 바로 연결되는 교통이 압권인데요. 또한 한정류장 위치에 GTX B노선 인천시청역이 있어 몇 년 후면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특급 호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 참고로 이를 이용하면 서울 도심까지도 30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. 여기에 더해 9월 서초와 동인천중, 인천고 등이 도보권에 있고 인천지방법원과 인천문화예술회관 등 다수의 기관도 차량 10분 정도로 도달할 수 있습니다. 단지 바로 옆으로 도서관과 공원, 그리고 주민센터가 있다는 부분은 깨알 같은 추가 장점이 될 텐데요. 아무래도 인천 원도심에 위치하다 보니 전통시장 및 관공서, 상권과 편의시설 등 거의 모든 인프라가 이미 갖춰져 있다는 게 제일 큰 메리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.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1억 후반대부터 시작하는 만만한 전세 비용이 가장 큰 강점일 텐데요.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장기 전세 물건이라서 취득세나 종부세, 그리고 재산세 등 어떠한 세금과도 상관없다는 것도 눈에 띄는 현장입니다. 참고로 보증금 대출 한도도 높아 실제 내 주머니에서 나가는 실입주금을 4천만 원 정도로 맞출 수 있는데요. 그래서 비교적 소액으로 브랜드 아파트 투자를 찾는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물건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전세 비용 볼 텐데요. 전세대 전용 39타입 18평의 투룸 아파트로 1, 2인 거주에 적당한 소형으로 보시면 되는데요. 1억 9,500만 원부터 2억 1천만 원까지입니다. 물론 층과 타입, 방향과 옵션에 따라 약간씩 달라지기에 이 부분은 실제 세대 투어 시 디테일하게 체크하실 수 있는데요. 사실 낮은 층과 높은 층 가격차가 거의 없어서 이왕이면 빨리 오셔서 고층을 잡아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. 또한 이미 다 지어진 새 아파트라서 언제라도 즉시 이사 올 수 있으며 실제 집을 내 눈으로 직접 보고 계약 결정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은 추가적인 메리트가 될 텐데요. 무엇보다 포스코라는 1군 브랜드의 초역세권, 그리고 대단지의 신축 새집이라는 경쟁력이 가장 끌리는 아파트로 여겨집니다. 인천 주안 더샵 아르테는 지근거리에 있는 롯데백화점과 홈플러스, 길병원과 인천시청 등을 통해 원스톱 편의시설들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여기에 석바위공원과 중앙공원 등의 대형 공원도 인접하여 입주 즉시 편안한 숲세권 환경까지 누리게 됩니다. 추가로 주안 국가산업단지가 인근에 위치해 있어 관련 종사자들의 실거주 및 임대 수요도 풍부하다는 점은 놓칠 수 없는 월세 투자 이유가 될 것 같은데요. 심지어 보증금 대출 80%를 한도 그대로 다 받고도 임대투자로 돌릴 수 있다는 게 주목할 만한 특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내가 지금 지하철역 가까운 인천 원도심에서 오랜 기간 맘 편히 거주할 집 한 채 찾고 있거나 소액 투자할 소형 아파트 몇 채를 고려하고 있다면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볼 만한 현장이라 생각되는데요. 다만 오늘 기준 잔여 세대가 정말 손가락으로 셀 만큼만 남아있다는 것 때문에 가급적 빠른 판단이 요구되는 물건이라 여겨집니다. 세대 투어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담번호로 시간 예약을 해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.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수도권에서 갑자기 나오는 로또 줍줍 현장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